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024학년도 정화예술대학교 뮤직테크놀러지 전공에 합격한 최광현입니다. 저는 한 4개월 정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메이진 뮤직에서 준비한 기간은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랑 그리고 악보, 그리고 USB 음원을 제출한 뒤 고사장으로 이동해서 교수님들 앞에서 음악을 틀고 교수님들이 그 곡을 듣고 그것과 관련된 질문을 주시면서 포트폴리오 내용을 확인하시는 과정을 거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 조금 보컬 믹싱과 보컬 녹음, 그리고 이제 제가 곡에 자주 사용하는 보컬 찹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심화적으로 배운 것 같고, 그리고 곡의 구성을 조금 더 색다르고 다채롭게 만들 수 있는 여러 요소들을 조금 더 많이 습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혼자 입시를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곡에 대한 피드백이나 제가 어떤 게 문제여서 합격을 못하게 됐는지 이런 것을 혼자서 판단하게 되고 혼자서 해결하려 하다 보니까 부담감이 많이 커지고 있던 상태였는데, 이제 이메이진 뮤직에서 그것에 대해서 조금 많이 조언을 주시고 어떤 문제점은 어떤 식으로 해결해 나가보자 하고 가야 할 방향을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조금 혼자서 이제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겠다 싶어서 이제 같이 작곡을 했던 친구에게 조금 학원을 추천을 받게 되었는데, 이제 직접 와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원장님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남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지 않고 본인 일처럼 되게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시고 대답해 주셔서 이제 이 학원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학생이 어떤 곡을 쓰고 싶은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그리고 그것에 맞춰서 커리큘럼을 짜주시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 학원들과는 좀 다르게 조금 제가 쓰고 싶은 곡이나 학생들이 쓰고 싶은 곡에 도달할 수 있는 최단 루트를 조금 찾아주는 내비게이션 같은 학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입시곡으로 쓴 곡은 Tropicalized Night이라는 곡이고요. 장르는 이름처럼 tropical house 장르이고, 이제 열대섬의 밤에 이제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별이 쏟아지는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한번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장님과 가장 교류가 많았고, 짧은 시간 동안 저한테 되게 많은 거를 열정적으로 본인 일처럼 되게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많이 도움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앞으로도 조금 제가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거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orchestration이나 이제 일렉트로니카 장르에 조금 관심이 많은데, 저는 이 두 가지를 좀 적절하게 혼용할 수 있도록 이제 제가 화성학을 보다 많이 공부하고 저만의, 그리고 orchestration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신스 소리를 조금 제가 직접 만들어 보는 게 이제 1차적인 목표입니다. 그냥 그 전까지 준비 잘 하시고 그냥 그 시간대에 처음으로 본다는 생각으로 일찍 가시면 부담이 조금 덜 하더라고요. 시험장 갈 때 조금 희망찬 노래나 이런 거 들으면서 가시고, 들어가서는 너무 잡생각 많이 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을 좀 편하게 비우신 다음에 시험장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